박원숙이 신은경에게 몇백만 원을 쥐어주며 어서가라 이야기했던 놀라운 이유. 박원숙은 자신이 진행하는 프로에 출연한 신은경에 대해 과거 드라마를 함께하게 되었고 촬영차 춘천을 가게 되었는데 당시 18살 소녀였던 신은경이 저 좀 태워달라 했지만 목적지가 달라 거절했던 게 계속 미안함이 남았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에 신은경은 박원숙이 후배들을 많이 배려해주고 편안하게 해주었기 때문이라 밝혔는데, 신은경은 과거 복잡하게 얽힌 채무관계부터 아픈 아들을 방치했다는 루머에 무차별적인 비난을 받았을 당시 박원숙에게 잠깐 보자는 전화를 받게 되어 박원숙의 집으로 향했다고 한다. 신은경을 본 박원숙은 힘든 상황에 대해 알게 됐고 긴 말이 뭐가 필요하냐 도와주겠다며 손을 잡고가 은행 현금 인출기에서 몇백만 원을 뽑아 손에 쥐어주었다는데, 박원숙은 당시 신은경이 처한 상황에 가슴 아파 연기자 노조를 통해 전화번호를 알아내 전화를 걸었다고 하며, 신은경은 그때 그런 사람이 딱 한 분 박원숙 선생님뿐이라 평생 잊을 수가 없었다고 털어놓았다.